안녕하세요, 수직남입니다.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 취임 이후 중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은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시장 주기가 과거와 어떻게 유사한지 알아볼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비트코인의 현재 주기는 역사적 추세를 계속 반영하고 있으며 특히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 주기와 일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아이비티는 올해 들어 가장 큰 매수 규모인 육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블랙록의 이러한 대규모 비트코인 매수는 기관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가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현재 비트코인 시장의 여러 데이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체인링크와 에이다의 중요한 on-chain 데이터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비트코인 사이클을 바탕으로 가격의 포커싱을 맞춰서 데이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정점에 도달했는지 아니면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지 궁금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과거에 이전 최고가를 돌파한 이후 약 이백삼십 일에서 삼백삼십 일 사이에 새로운 정점을 기록하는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 주기를 보면 비트코인은 이전 all-time high를 돌파한 이후 약 이백삼십삼 일 만에 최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주기에서는 이전 all-time high를 돌파 후 약 삼백이십팔 일 만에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이전 all-time high를 돌파한 상태입니다. 역사적 패턴이 반복된다면 다음 정점은 이백삼십 일에서 삼백삼십 일 이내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이에 새로운 최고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로 보는 단기적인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알에스아이 상단 저항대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는 다음 비트코인 가격 저항대는 십이만 달러입니다. 중기적인 가격 예측 차트입니다. Pi Cycle Top 지표로 보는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녹색 지표는 백사십 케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노란색 지표인 재축적 범위에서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평균 사십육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즉, 중기적으로 다음 저항대 부근은 백사십 케이에서 백오십 케이입니다. 다음은 레벨 이, 엠에이씨디를 지표로 보는 비트코인 모멘텀 차트입니다. 엠에이씨디란 무엇일까요? 엠에이씨디는 우리말로는 이동평균 수렴 발산 지수라고 합니다. 이 지표는 코인의 추세와 변동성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든 크로스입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할 때를 말하며 이는 매수 신호로 해석됩니다. 데드 크로스입니다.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위에서 아래로 교차할 때를 말하며 이는 매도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 지표의 장단점입니다. 장점입니다. 추세의 방향성과 변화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매매 시점 결정에 유용합니다. 다만 단점으로 이동평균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시그널이 다소 늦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지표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화살표 아래 부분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레벨 쓰리로 넘어가기 전에 먼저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더 쉬운 레벨 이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Long-term holder 한 가지 지표만을 나타내는 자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ong-term holder는 비트코인을 오랫동안 보유한 투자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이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이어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약 십만 달러를 도달했을 때 일부 long-term holder들이 수익 실현을 통해 비트코인을 매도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long-term holder들이 다시 비트코인을 매수하며 보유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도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레벨 삼 자료입니다. Long-term holder와 short-term holder, 그리고 거래소의 유입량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먼저 거래소 유입량의 감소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전체 거래소 유입량이 약 육십일억 달러에서 이십팔억 달러로 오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거래소 유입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내는 횟수가 줄어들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감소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시장의 안정성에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long-term holder의 예치금 감소입니다. 장기 보유자들의 거래소 예치금은 약 오억 이천칠백만 달러에서 구천이백만 달러로 팔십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long-term holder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내는 빈도가 크게 줄었음을 보여줍니다. 장기 보유자들은 일반적으로 시장의 변동성에 덜 민감하며 이들의 예치금 감소는 투기적 매도 활동이 줄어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투기 활동의 감소입니다. 이 두 지표의 감소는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에서 매도 압력이 감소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투기적 거래가 줄어들면 시장의 변동성이 낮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자료는 Daily Realized Profit and Loss 자료입니다. Daily Realized Profit and Loss란 시장의 실현 이익입니다. 실현 이익은 holder들이 비트코인을 매입한 후 매도하면서 실제로 얻은 이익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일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일만 오천 달러에 판매했다면 약 오천 달러의 이익이 발생한 겁니다. 이러한 개별 이익들을 모두 합산하면 전체 실현 이익이 됩니다. 최근 비트코인 시장에서 하루 실현 이익이 백오억 달러에서 이십오억 달러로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약 칠십육 퍼센트 감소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감소는 투자자들이 이전보다 비트코인을 매도하여 이익을 실현하는 빈도가 줄어들었음을 나타냅니다. 실현 이익의 감소는 매도 압력이 완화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즉, 참여자들이 비트코인을 팔아서 이익을 취하는 빈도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감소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이 수치가 하루 사만 달러 이하로 떨어지면 시장의 유동성이 죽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자료입니다. 다음 자료인 씨디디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씨디디는 비트코인의 네트워크에서 코인이 얼마나 오랫동안 이동하지 않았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각 비트코인은 지갑에서 이동하지 않은 하루마다 코인 일수를 축적합니다. 예를 들어 일 비트코인을 십 일간 보유했다면 십 코인 일수가 됩니다. 씨디디는 장기 보유자들의 행동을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만약 씨디디가 높아진다면 이는 오랫동안 보유되었던 비트코인들이 이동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long-term holder들이 매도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씨디디가 낮아진다면 long-term holder들이 여전히 코인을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Binary 씨디디는 씨디디 값을 공급량으로 보정한 값이 역사적 평균보다 높은 경우 일, 낮은 경우 영으로 표시하는 지표입니다. 이를 통해 장기 보유자들의 코인 이동이 평소보다 활발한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즉, binary 씨디디의 지표가 낮아졌다는 것은 장기 보유자들의 코인 이동이 감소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완화되었음을 시사하며 시장에 새로운 공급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촉매제가 필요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현재 알트코인 인덱스는 약 오십 퍼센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코인 전체 시총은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에서 저항을 맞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이 구간을 힘있게 상승하게 된다면 다음 crypto 시총은 약 십이 티로 볼 수 있습니다. 코인들이 현재 가격에서 네 배 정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체인링크 on-chain 데이터입니다. 체인링크의 최근 시장 동향과 주목해야 할 두 가지 강세 신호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체인링크의 가격이 이십칠 달러를 넘어서는 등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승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한 달 동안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는 체인링크의 양이 약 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링크를 거래소에서 인출하여 개인 지갑에 보관하거나 staking을 하는 등 장기 보유하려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거래소 내 공급 감소는 매도 압력의 완화를 의미하며 이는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지갑에서 보유한 체인링크의 평균 보유 기간을 나타내는 지표가 약 육 점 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이는 새로운 투자자들의 유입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거래소 내 체인링크의 공급의 감소와 평균 보유 기간 하락은 모두 체인링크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카르다노 에이다입니다. 네트워크 활동이 지속적으로 활발해지고 있으며 Daily Active Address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사용자가 카르다노 블록체인과 활발하게 상호작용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네트워크의 성장과 채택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Daily Active Address는 하루 동안 거래를 수행하거나 스마트 계약과 상호작용한 고유의 지갑 주소의 수를 의미합니다. Daily Active의 증가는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네트워크 채택의 증가입니다. 더 많은 사용자가 카르다노를 사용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생태계의 성장입니다. DApp 개발 및 사용이 활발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카르다노의 Daily Active Address 증가를 통해 네트워크의 활동 수준과 사용자 참여도를 파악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멤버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코인 입문자 등급에서는 글로벌 거시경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배경 지식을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면서 crypto 시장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실수록 여러분들의 안목과 시야가 높아져 자연스럽게 자산 수익률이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돈 되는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세요. 여기까지 수직으로 상승하는 남자 수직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